하나님, 위드 코로나를 기다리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가 우리 마음을 할퀴고 간 상처와 아픔을 이제는 안아주시고 치료해 주시길 원합니다. 원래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이 멀고 험하지만 그럼에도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다는 희망의 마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옵소서. 장사하시는 분들의 손과 발이 바삐 움직이게 하시고 많은 손님들이 방문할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으로 기쁨과 웃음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한동안 발걸음이 뜸했던 사람들, 물건을 보러 오는 손님들, 여가를 즐기기 위해 들려야 하는 만남의 장소에서 정겨운 웃음소리와 시끌벅적한 대화 소리가 멈추지 않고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지금 새로운 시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거리두기 이후 코로나와 공존하는 위드 코로나 시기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웠고 힘든 시간을 보냈었고 사람들의 삶에 큰 변화가 있었던 지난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가게와 기업, 무엇보다 자영업자에게 다른 기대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옵소서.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을 수 있는 시간들이 오도록, 그리고 이전만큼의 유익도 돌아올 수 있도록 사업의 문도 열리게 하옵소서. 이후에도 완전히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 년 동안 인내하며 살았던 시간에 비해서는 새로운 활력을 기대할 수 있음에 기쁘고 감사할 시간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작은 교회들이 너무나 많은 고난의 시간 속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코로나 확진의 주범으로 인식되어 온 탓에 대면 예배를 할 수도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는 막막함 속에서 하루라도 빨리 코로나가 풀리기만을 기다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 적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났음을 고백합니다. 떠났던 성도들이 다시 예배당을 찾을 수 있는 기쁨, 다시 그들과 재회할 수 있는 감격을 허락해 주옵소서.
코로나를 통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예배를 드려야 했고 주일임에도 예배당에 들어가지 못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발견합니다. 예배당에만 머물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서 있는 현장 한가운데, 온라인으로 가족끼리 예배드리는 가정 가운데, 개인적인 공간에서 온라인으로 드린 묵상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계셨습니다. 우주적이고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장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식하며 삶에서 드리는 예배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어디서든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새로운 준비와 시작을 주관하시며 지금 이 시간에도 회복의 은혜가 필요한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시되 아낌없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